추경호 전 대표가 계엄 보름 후에 계엄이 잘 됐으면 좋았을 걸 이란 말을 했다는 단독 보도가 있었어요.
그렇습니다. 지난 12월 19일 오후 6시경 국회 의원회관 엘리베이터에서 한 지인에게 계엄에서 잘 됐으면 이런 얘기도 안 나왔을 텐데라고 추경호 전 대표가 말하는 걸 들었다고 엘리베이터에 탔던 국회에 근무하는 정당 관계자 모 씨의 진술을 특검이 확보했습니다.
이렇게 같은 엘리베이터 탔다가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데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그 옆에 지인한테 아, 계엄이 잘 됐으면 이렇게도 안 했을 텐데 이런 얘기 하는 걸 들었다는 거예요.
네. 네.
듣고 그 다음에 모 씨가 했다는 행동이 아주 박수받을 만한 행동인데 그 말을 들은 즉시 메모를 했고 메모한 것을 그 즉시 단톡방에 올렸다는 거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 모 씨는 그 말을 듣자마자 휴대전화에 메모한 뒤 곧바로 지인들과의 단톡방에 올려 지인들에게 알렸다고 합니다.
아주 현명한 조치를 한 거예요.